그동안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 이재명 민주당 대표 주변 인물들이 세상을 등진 경우가 많았기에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의 사고 소식을 두고 각종 음모론이 난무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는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일했던 A 전 개발사업본부장과 B 전 개발 일 처장이 십일 일 간격을 두고 잇따라 사망했습니다. 이듬해 일월에는 변호사비 대납 의혹과 관련해 시민단체 대표 C씨가, 법인카드 유용 의혹 핵심 인물인 배모씨의 지인인 D씨도 생을 마감했습니다. 올해 삼월에는 성남FC 의혹과 관련해 이 대표의 경기도지사 시절 비서실장이었던 E씨의 사망 소식도 전해졌습니다. 이처럼 이 대표 의혹 관련자가 숨졌다는 소식이 나올 때마다 이재명 데스노트를 주장했던 전여옥 전 새누리당 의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게 진짜 우연일까라며 날을 세웠습니다. 하태경 국민의힘 의원은 이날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 음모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면서도 이 대표 부근에 의문사가 많아 국민들의 의문의 눈초리로 쳐다볼 것이라는 취지로 비판했습니다. 뉴스토마토 윤민영입니다.